그러다 보니까 드론 숫자가 부족하고 드론 숫자가 부족하다 보니까
어, 재밌겠다.
짭제가 썸 탄다는 소식을 들은 이영호 허겁지겁 달려간다.
병력으로 뭔가를 해야 되는데.
어, 또똑 테란 누가 나오시려나?
맵을 제거해 놓을게요.
어, 테란 라인업이 되게 좋다.
어, 너 왜 테란 골랐어?
나는 사람이라서.
오버워치 빼면은 다 딴 거 무난하.
아, 사람이라서. 아, 그렇구나. 뭐, 테란 중에 좋아하는 게임 뭐 있어?
어?
좋아하는 게임 뭐 있어?
나는 다 괜찮지. 그, 뭐, 누구 더 막 하고 이런 건 없.
아, 그렇구나.
근데 원래 선생님이 군대 가셔가지고,
아, 누구신데?
몽센세님.
아, 몽이 형. 우리 형. 아,
몽센세님이 봐주시다가 군대 가셔가지고.
아, 그럼 선생님 지금 구했어?
아, 아니, 아니.
링크 좋게야 님 별풍선 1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내가 요새 진지하게 테란으로 종변을 생각하고 있거든.
무리수도 이런 무리수가 없다.
아, 테란으로?
<laughs> 어, 어.
어,
테란이 좋은 것 같아서
어, 테란.
경기 안 하나?
어, 나 화장실 좀 빨리, 빨리 갔다 올게.
아, 어, 어, 그래.
급기야 그녀 도망가 버리고 만다.
마우스 뭐 써?
아이고 위로 올라가고 있어.
G1.
아, 지원. 지원 손에 잘 맞아?
응. 이게 그 가장 손에 맞는 것 같아. 다른 건 다 커가지고.
지원 크지 않아?
지원이?
어, 지원이 큰 편 아닌가? 그 FK 미니에 비하면 엄청 크지 않나?
아, 미니랑 똑같은 사이즈 아닌가?
아, 그래?
아닌가? 모르겠어, 잘.
아, 거기서 좀 더 합류 잘했어야 되는데.
불량품 썼네.
아,
예,
아, 불량품이야?
아쉽네요.
어, 너 혹시
가비.
아,
KS 오면 마우스 나 남는 거 있거든? 만약 오면은 줄게.
아, 어, 아, 어, 어, 고마워.
아, 아니야.
타자 소리만 들린다.
후영이 나오네요.
아, 경기 재밌게 잘 봤다. 너랑 해설하면서 보니까 <laughs> 더 재밌네.
어, 어, 아까 누가 아, 저그가 이겼지?
아, 어, 저그가 이겼어.
어, 그치, 그치.
저그가 좋네. 저그 좋네.
어,
이따 놀려야겠다.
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그 저그는 빌드도 엄청 다양하지 않나?
진짜 내
그, 한 두세 가지만 알면은 한 종족 그것만 하면 되거든? 그것만 해도 많이 이길 수 있어가지고.
어,
서문지훈이라고 아니?
어어, 알, 모르.
그, 진짜 뮤탈 하나만 쓰는데 아마추어에서는 엄청 잘해.
어,
그래서 너도 아마추어에서 잘해주고 싶으면은 말해.
어어.
언제?
저번 달에, 예.
아, 진짜?
아, 이번 달인가 저번 달에.
아, 축하해. 패비 되면 진짜 새롭거든, <laughs> 방송하는데.
아, 어, 맞아, 맞아. 근데 어쩌다가 그렇게 게임을 잘하는 거야?
나?
어어.
나 수능 이제 망해가지고 게임 잘해지지 않으면 못 살아남을 것 같더라고, 이 험난한 세계에서.
어어.
그래서
아,
제가 말했잖아요.
듣게 다니긴 했지.
얘 찐따미 있는
짱입니더라고요 이거.
아, 맞아. 그것도 봤는데.
캐릭이야. 아, 이따 정신교육 시켜야겠다 진짜로. 내가 보는 호표정은 동생 새끼 어떻게 괴롭힐 거 많아서 행복해 보이는 형이라고?
아,
무슨 소리야. 나는 진짜 짭제가 잘 되길 바라지.
몇 초?
안녕하세요.
당연히 플래시지.
영호야, 짭제 저번에 그 뭐냐 택용이 형 애교에서 한번 이겼다고 이제 기고만장해서 개인 스폰 택용이 형한테 달려들었다고.
아니 진짜.
거
아니
정장
6대0 당했다며.
와, 씨.
짭제야 들었어. 형도 봤어.
형 봤어요?
응.
형은 보면 알잖아요, 형.
그냥 네가 택용이 형보다 못하는 거 알지 보면.
약간 토스전 느낌 보는. 네?
응?
아, 오, 아니 그건
아, 그럼 네가 택용이 형보다
짭제
맞는데.
잘한다? 이야.
아니 그건 맞는데.
오, 자신감 뭐야?
아니 그건 맞는데. 안 되지.
짭제야, 근데 할 말인데 해도 되냐?
아, 하셔도 됩니다요.
경장님하고 하는 거 봤는데 디코
어? 뭐 보신 거예요? 아, 그거 찐따 컨셉.
찐따 컨셉 맞아?
아, 그거 찐따 컨셉 보셨구나, 그거.
난 무슨 초등학생이 얘기하는 것 같던데?
약간 그런 컨셉이었어요, 형.
컨셉을 왜 그렇게 잡는 거야?
어땠어요? 네네, 어땠어요?
왜 그 컨셉 잡는 거야? 그 뭐 경장님이 좋아할 것 같아서?
아니요, 그런 건 아닌데.
아니 그 컨셉 왜 잡는 거지?
역시 FlaSh 짱짱맨. 네?
왜 잡은 거지? 왜 잡은 거야?
딱히 이유는 없는데요.
한 시간 동안 디코 하는데 똑같은 얘기만 하던데 무슨? 게임 얘기만 하던데?
게임에 집중했죠. 킹스타크래프트에 집중했죠, 형.
경장님 좋아하지?
네?
경장님 좋아하는 것 같은데?
좋아하네, 좋아해.
좋아하는 것 같아. 누나 봐봐. 쟤 좀 심해.
좋아하니까 게임 얘기만 하지.
그리고 막 종변하라고 그러고 막 경장님이 뮤컨 싫다 그러면 뮤컨 안 한대.
어머머.
형!
그냥
어머머?
방방바 하세요, 방방바!
여자의 모든 걸 다 걸었어. 게임도 걸었어 쟤는.
어머머?
방방바 좀 하세요, 형!
방방바? 방방바. 아, 방방바. <laughs> 어이가 없네.
우리 덕선이는 어때?
<laughs>
아니 아까 경장님하고 할 때는 그렇게 입 털지 그랬냐? 이제 와서 입 털면 뭐하냐 짭제야?
아, 컨셉을 그렇게 잡아서 입을 털 수가 없었어요, 형.
어?
아, 그런 컨셉 별로야.
아,
<laughs>
아니, 컨셉
아니,
아니, 그냥
맞아?
뭐라 하지 안 할 건데요?
여자 입장에서 말해주는 거야. 그런 컨셉 별로야.
아,
별로래잖아.
입구컷 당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연애 경험 한 번인 경민이 형은 저한테 뭐라 하시면 안 되죠.
아, 뭔 소리야? 아니, 우리야 얘기해줘. 내가 부산의 전설, 부산 잘 나갔을 때.
어, 네가?
부산 모쏠의 전설.
내가 뭔 소리야? 나 부산의 카사노바였는데.
<laughs>
<laughs>
아, 카사노바긴 했지.
어? 뭔 소리야?
어?
난 잘하지.
아, 우리 경민이가 드라마를 몇 개를 찍었다고?
<laughs> 만약에
아니, 내가 짭튜브.
어,
경장님이 카톡 보낸다? 어? 경장님이 기다리게 할 수 없어서 바로 카톡.
<laughs>
<laughs>
약간 그런 스타일이야.
정상이었으면 오프코치 같지.